2025년 4월 6일 가족여행 무창포 바다로 고, 고! 오! It's whatever. It's whatever. It's whatever you like. Turn this apartment into a club. I'm talking drink, dance, smoke, free, party all night. Come on, come back, come back, go, what's up? 우와 자 갖자 아 갖자 갖이 so now you k n o 와 멋있다 와최좀 내려 내는얼굴이안보여 미역이야? 따뜻한 <laughs> <바로 웃음> 미역이네 소생을 가져아 놔야지 진짜 일로 물들어온다 뭐야 준수야어 이건? 아니? 엄청난 미역이네? 응. 뭐야? 그냥 고등? 저저 뒤로 와 유준수 씨, 불가사리를 어떻게 그렇게 잘 잡나요? 한번 보여줄래요? 얘는 별 다섯 개짜리 불가사리 얘는 별 여섯 개짜리 불가사리 <목소리> 주세요. 왜 <laughs> <laughs> 이렇게 잘 잡아놓어? <접어서. 웃음> 서준아! <웃음> 오! <웃음> 오 서준아, 진짜 <laughs> <심지어> 어렵지? <laughs> 그래? 오준형, 그래? <웃음> <웃음> 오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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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와~ 잘한다~ 굉장히 <진짜> 어렵지~ 금붕어는 <laughs> 쉽지 않네~ 오! ハハハ